영어 기초 강의 제이십사 강 명령문에 대해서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명령문의 뜻은 이제 한자로 보면 목숨명, 뭐 하여금령으로 무언가를 이렇게 하도록 시키는 말입니다. 말, 말 자체로 명령문이 그렇죠. 뭔가 명, 명령하는 거죠. 그 명령문을 주로 쓰는 조직은 이제 군대에서 많이 하겠죠. 왜냐하면 전쟁터에서는 어, 명령이 짧고 이제 문장이 짧고 간단하게 이제 명료하게 말해줘야지, 말이 길면 어, 지금 막 총알이 날아다니는 전쟁터에서 어, 안 되겠죠. 그래서 명령문은 항상 간결하게 얘기를 해야 된다. 이게 명령문의 원칙은 주어를 생략하고 바로 동사부터 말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문장 오형식 구조는 주어만 없고 동일하다. 이렇게 이제 기억을 하시면 되고요. 근데 주의하실 점이, 문장 구조를 파악할 때는 주어가 없다고 동사 뒤에 명사를 주어로 판단해서는 절대 안 됩니다. 그러니까 어, 명령문은 주어가 없, 없기 때문에 없다라고 생각하고 동사 뒤에 주어가 나오는 경우는 없습니다. 그 예외적인 경우 두 가지만 빼놓고는요. 그래서 항상 어, 주어는 동사 앞에 나오게 돼 있죠. 근데 이제 명령문은 주어를 생략하게 되기, 되어 있기 때문에 동사가 바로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나이키의 이제 그 문구를 보면 Just do it 이렇게 해서 이제 많이 이제 어, 광고를 하는데요. 자, 이 just를 보면 just는 이제, 이제 부사로 그냥 뭐 이런 뜻이 되겠죠. do. 자, 문장이 보면 이제 주어가 나와야 되는데 주어가 없이 바로 이제 동사가 나온 경우입니다. 그러면 어, 한다. 뭘 하는 거죠? 그것을. 그래서 이게 동사 뒤에 이렇게 명사가 나왔다고 얘가 주어가 될 수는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 이 문장을 보면 아, 부사가 나왔고 주어가 없이 동사가 나오면 아, 이 문장은 명령문이구나. 명령문은 명령문처럼 해석을 해주면 됩니다. 그냥 해라. 뭘? 그것을. 그냥 해봐. 뭐 이런 뜻이 되겠죠. 자, 우리 명령문 예문에 이제 sit down 많이 쓰죠. 자, 앉아라. 어디로? 아래로. down은 이제 아래로라는 뜻이죠. 문장 형식 일형식이고요. Come down. 자, come은 어, 안정해라. 뭐 이런 뜻이겠죠. 아래로 이렇게 뜻이니까 이것도 진정해 이런 뜻이 되는 것입니다. 여기서 open. 자, 동사가 바로 나왔죠. 그 window. 이거는 이제 명사지만 동사 뒤에 나왔기 때문에 열어라 뭘? 창문을 이런 뜻이 되겠죠. 문을 열어 뭐 이런 뜻이 되겠네요. Copy. 자, 동사가 바로 나왔죠. 카피해라 뭘? This document. 이 문서를. 이 문장도 삼형식이 됩니다. 여러분 보시다시피 이렇게 주어가 명령문은 생략되어 있다. 그래서 어떤 문장을 봤을 때 어, 첫 번째 나오는 명사 없이 바로 동사가 나왔으면 아, 이 문장은 명령문이구나 이렇게 여러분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이제 어, 문장 구조를 파악할 때 주어가 없다고 동사 뒤에 명사를 주어로 판단해서는 안 된다 이렇게 했는데요. 주어는 항상 동사 앞에 나오고 동사 뒤에 주어가 나오는 경우에는 딱 두 가지 경우밖에 없습니다. 그게 의문문이거나 there 구문, 이 두 가지밖에 없는데요. 우리 잘 아시죠? 의문문, 자, 이렇게 동사가 바로 나왔지만 의문문 어떻게 되죠? 주어하고 이제 어, 동사하고 이렇게 바꾸죠. 비동사일 경우. 이걸 우리가 의문문인지 어떻게 바로 파악할 수가 있죠? 이걸 보면 파악할 수가 있죠. 의문문에는 이렇게 물음표가 나오죠. 그래서 아, 이 문장 어, 의문문이구나. 그러면 주어 동사가 바뀌었구나. 우리가 금방 파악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문장은 이렇게 어, 동사 다음에 이게 이제 주어가 되는 거죠. 너 학생이니? 자, 이런 문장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there's car. 자, 이 there 구문에서는 항상 또 주어 동사 바뀐다 그랬죠. 이 동사가 먼저 왔지만 어, 이렇게 car가 주어가 됩니다. 그래서 차가 있다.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 경우, 어, 의문문이거나 there 구문이거나 이 두 가지를 빼놓고는 어, 동사가 먼저 나오게 되면 그럼 무조건 명령문이다. 이렇게 여러분이 판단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저와 같이 명령문에 대해서 이제 알아봤는데요. 어, 한번 복습을 꼭 해보시고 잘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다음 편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